십일 일 청양 공설운동장에서 제이십이 회 충남도민 생활체육대회가 개최되었습니다. 시군 생활체육 동호인과 주민 일만 오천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십일 일부터 십삼 일까지 사 일간 열리는 이번 대회는 각 종목별 순수 아마추어 동호인 육천여 명이 참여해 축구, 테니스, 배드민턴 열여덟 개 정식 종목과 시범 종목인 자전거 등 모두 스물두 개 종목이 열립니다.
네, 윤금선 무용단의 멋진 공연 함께했는데요. 아, 우리 지역의 우리 어머님들께서 아주 예쁜 복장으로 함께 공연을 보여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부여군에서도 선수 임원 삼백오십여 명이 참여해 그동안 평소 갈고 닦은 기량을 마음껏 겨루게 됩니다.
자, 이어지는 무대는 만물의 성장, 백제 청양, 청양 지역의
네, 부여군은 국민과 함께하는 행복한 부여를 만들고자 군정 십 대 비전을 선정.
단상 앞으로 나오셔서 선수단을
개의를 선언합니다.
부여군 생활체육회 지도자 한미경.
정정당당히 경기에 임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이천십삼 년 시월 십일일 선수대표.